KTV 정책 웹드라마 정책의 올가미의 주연을 맡은 송규아 역의 송규아입니다.
이렇게 이쁘게 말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조연을 맡은 조민경입니다.
무슨 역?
조연.
무슨 역?
선배야.
역할 이름 정해주신 적 없잖아요.
없어요.
<laughs>
<laughs> 그 언니의 대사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?
커피.
커피?
커피 마셔. 이거 하는 거.
커피 마셨어요.
커피 마셔야지. 이거 커피 마셔.
아, 응.
정책이 왜 보이는 건데? 커피는 왜 먹는데? 나도 몰라. <laughs>
정작 나도 몰라. <laughs>
설명을 해주세요. 뭔데요, 커피가 왜? 맞아요.
커피는 그냥 영화적 소재의 장치인 거고, 이 영화가 진짜 드라마가 하고 싶은 말은 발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우리가 정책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.
일단
결국에는 우리는 실질적으로 정책 안에서 살고 있다라는 거, 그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를 말하는 건가요?
맞아요.
어떻게 우리 정책 웹드라마가 좀 탄생하게 됐는지 혹시 알아요?
아니, 몰라.
저도 몰라요. 모든 건 남종대 PD님의 머릿속에 다 들어있었습니다.
맞아.
야, 다들 정신 똑바로 차려!
와가지고 한 컷 찍고 나야 그 다음 컷을 알 수 있는 그런 쪽대본도 아니고 줄대본.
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
<laughs> 한 줄 찍고 다음 줄은 그 다음 가야 알 수 있어.
일단 1화부터 가면 우리 화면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혹시 기억나요? 네.
1회에 우리 출근길에 마주치는 거.
맞아.
맞아, 맞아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밴드 주면서 딱 까서 보니까
어. 그때 이제 또 정책과 관련된 이야기들이.
뭐만 해도 자꾸 정책이 보이는 거지.
우리 출연 역할.
찍으면서 웃겼던 거. 얼굴에다가 이거를 붙였잖아. 근데 이걸 붙이고 자꾸 거울을 보는 거야.
맞아.
<laughs> 그래서 이거를 붙였는데 도대체 거울을 왜 보는 거야.
<laughs> 아, 맞아. 아니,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게요.
그럼 자기 얼굴을 봐요, 이렇게. 보면서.
맞아요.
그리고 이걸 붙여놨잖아.
응.
그러면은 NG가 자꾸 나면 코에 기름이 뜨기 시작한다. 그래서 그 정책 쓰여있는 종이가 가운데가 점점 투명해지는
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 기름종이야? 혹시 어떤 정책 나왔는지 언니 기억나요?
문콕 그게 그래요.
방지법.
그게 있었어.
맞아. 문콕 방지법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고, 그리고 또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문콕 방지법이요?
문콕 방지법이 뭔데요? 설명하지 말라는 거예요.
문콕을 방지한다는 <laughs> 내용 아닌가요?
2.5m. 피디님 아세요?
이게 어디서 뭐
피디님, 문콕 방지법이 뭐죠?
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왜 저래 진짜.
제 주변에서 혹시 그 정책에 가면을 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냐? 라는 질문 좀 많이 받았거든요.
검은 천막 뒤에서 <laughs> 우리 계속 NG 내는데 NG 내는 거 다 기다리고 그 천막 뒤에서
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뒤에 테이프를 감고 있었는데 혜지가 자꾸만 NG를 내는 거예요.
NG가 날 엄청났지.
야, 잠깐만, 그걸 왜 벌리? 가위를 왜 벌리냐, 임마!
피디님은 좀 어떤 생각으로 이거를 좀 제작을 하려고 했는지 좀 궁금해요.
송규 아나운서 하고 싶다 해서 한 거예요.
맞아, 그것도 있어요.
너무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나. 신선하긴 했어요. 새롭긴 했어. 이렇게도 정치에 관심 가질 수 있구나 만 해도 큰 의미가 아니었나.
우리끼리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, 여러분. 네.
좋아? 좋으냐고.
앞으로 우리 또 이런 형식의 웹드라마를 꾸준히 제작할 예정이에요.
좀 다른 장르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. 드라마는 드라마인데 뭐 하다못해 뭐 시트콤이든
맞아. 시트콤 같은 코믹 난 재밌을 것 같아.
관심을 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끝.